자, 희석주당이익 요구했습니다. 희석주당이익을 요구할 때는 어, 문제에서 요구하지 않았어도 기본 주당이익을 먼저 구합니다. 그래서 기본 주당이익을 먼저 구해보면은, 자, 분모에는 가중평균 유통 보통 주식수죠. 그래서 기초에 유통 보통 주식수가 이천 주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천 주 곱하기 기초부터 있었기 때문에 적수가 십이분의 십이, 열두 달이니까 적용해야죠. 자, 그 다음에 유통 보통 주식수의 변동상을 반영해서 조정해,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단기 보통주로 전환된 어떤 상품이 없죠. 어, 그래서 보통주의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단기 가중평균 유통 보통 주식수는 이천 주예요. 자, 그 다음 당기순이익이 백오십만 원이고 지금 우선주 언급이 없죠. 그래서 우선주 배당금이 제로입니다. 그래서 여기 제로는 우선주 배당금이죠. 우선주 배당금. 자, 그렇게 해서 기본 주당 순이익 구해보면 칠백오십 원입니다. 자, 그리고 난 후에 희석주당이익을 구하죠. 희석주당이익은 먼저 분자 분모에 기본 주당 순이익 구할 때의 분자 분모 금액 있죠. 이 금액을 그대로 기입합니다. 항상 먼저 그대로 기입해준다. 자, 그 다음 이 희석주당이익을 이렇게 공시하는 목적은 어, 모든 어떤 희석성 잠재적 보통주가 보통주로 전환되었을 때의 최소 주당이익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어떤 투자자를 보호하는 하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자, 따라서 이 희석주당이익은 어, 가능하면은 어, 보통주로 전환될 수 있는 희석성 그런 잠재적 보통주를 모두 보통주로 전환, 전환됐다고 보고 어, 주당이익을 계산해 줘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통주로 전환 가능한 상품, 즉 어, 잠재적 보통주는 전환사채죠. 그래서 전환사채인데, 자, 이 전환사채는 기초에 있던 게 아니라, 아니라 당기 사월 일일 날 발행한 거죠. 사월 일일 날 발행한 전환사채이고, 액면이 오만 원인데 전환가격이 백 원이에요. 자, 따라서 이, 이 전환사채 금액이 다 보통주로 전환되면은 보통주가 몇 주 발행되겠어요? 자, 전환가격이 백 원이라는 그 의미는, 어, 백 원당, 액면금액 백 원당 보통주 한 주씩 전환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오만 원 액면금액 전환사채가 다 전환되면 오백 주만큼의 보통주가 발행되겠죠. 그래서 보통주 주식, 주식수가 오백 주고, 자, 그 다음 단기에 발행했기 때문에 이게 보통주로 전환돼봐야, 가장 많이 빠르게 전환돼봐야 사월 일일 날 보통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월 일일부터 연말까지 아홉 달, 그러니까 곱하기 십이분의 구입니다.
이게, 이게 정기에 발행되거나 기초 일월 일일 날 발행된 거라면은 기초 시점부터 보통주로 전환됐다고 보고 십이분의 십이를 적용할 텐데, 사월 일일 날, 당기 사월 일일 날 발행했기 때문에 십이분의 구를 적용합니다. 이게 보통주로 전환됐을 때의 가장 빠른 시기죠. 그래서 곱하기 십이분의 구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보통주로 전환되면 이자 비용이 발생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만큼 보통주 몫이 늘어, 늘어나니까 더합니다. 그래서 보통주의 이 잠재적 보통주가 보통주로 전환됐을 때의 어떤 보통주 이익 증가액이, 자, 이자 비용, 전환사채 이자 비용 십이만 원 곱하기 일 마이너스 세율, 이거는 거의 공식처럼 그냥 계산해야 되는 사항이죠. 그래서 이만큼 이 전환사채가 보통주로 전환됐을 때 보통주 몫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걸 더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계산하면은 희석 주당이익이 육백칠십이 원이죠. 항상 희석 주당이익은 기본 주당이익보다 더 금액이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답이 육백칠십이 원 삼 번이죠.